내가 계속 찾는다. 아, 진짜 쉴 것 같다니까.
너의 소리가 내 안에도 존재.
혼자 있고 싶다 시간이
악기와 하나 되게 귀한 몸에
이제 오늘은 금악에 출연하시는 두 배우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근데 두 분 다 진짜 잘생기셨어요.
안녕하세요. 이영 역할을 맡은 조풍래라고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영 역할 맡은 황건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저희 금악이 깨알 홍보하자면 3년을 준비한 작품이에요.
아, 네네.
여기 금악에 출연하신 분들을 연출님이 진짜 심사숙고하셔서 두 분을 올리거든요. 이 두 분이 더블 캐스팅으로 지금 되고 있는데 사실은 국악 연주 같이
네네.
네.
하는 이런 뮤지컬은 처음일 것 같은데 어떤 마음이신지.
원래 뮤지컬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인데 다양한 국악 악기분들이랑 거의 대부분의 넘버를 다 함께하는 작품은 정말 처음이고 같이 시츠프로브 같은 걸 한번 해보면은 너무 즐거울 것 같아서 기대 중에 있습니다.
제가 찾아보니까 우리 황건하 배우님은 이번이 첫 뮤지컬이신가요?
예, 뮤지컬 무대는 처음입니다.
데뷔작?
예, 데뷔작입니다.
조풍래 배우님은 정말 많은 작품을 하셨더라고요.
<laughs> 네네.
그죠? 그럼 배우님이 우리 황건하 배우님은 또 처음이니까 조언을 해주신다면.
네네. 아, 글쎄요. 제가 조언할 게 있을까요? 지금까지 연습한 바로는 처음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잘하고 있기 때문에 네, 뭐 특별히 조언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.
오, 덕담
아유, 아닙니다.
네네.
<laughs> 왜 그러세요?
시간인가요?
<laughs> 아, 네.
<laughs> 그리고 두 분이 평소에도 친하신가요?
아, 사실 여기 와서 처음 보게 됐는데 건하가 이제 팬텀싱어 출신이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팬텀싱어 출신 중에 이제 제가 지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제가 네, 물어봤죠.
막 물어봤구나. 야, 걔 어때?
어때?
이러면서.
물어봤을 때 팬텀싱어 출신 그 배우들이 굉장히 좋은 얘기를. 우선 기본적으로 인성이 좋다는 말에서 우선 끝난 것 같습니다.
아,
인성 나와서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이게 뭔지 아세요? 이거 황건하 배우님 팬분들이 금악팀한테 선물을 한 거예요.
맞아요.
제가 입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. 짜자자자잔.
근데 제게 없어서 저는 하나 훔쳐봤어요. 네, 갈아입고 다시 올게요.
뿅!
네.
갔다 올게요.
뿅! 뿅!
네.
뿅! 저는 이제 앙상블과 여러 다역으로 출연 중인데 이 조풍래 배우님은 풍문으로 많이 들었어요.
예.
다양한 역할을 많이 소화해내는 완전 뮤지컬계에서 유명한 배우님이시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사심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.
아, <laughs> 예, 예.
<laughs> 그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대사나 아니면 넘버 조금만, 조금만, 아주 조금씩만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?
네. 대표적인 아마 솔로가 될 것 같은데 그 솔로는 이제 건하가 어차피 할 것 같으니까.
네.
아니에요. 다른 거 할 거예요.
아, 이렇게
<laughs> 너무 어려워요.
<laughs> 그러니까 저는 지배하려는 게 아냐 이해하기 위함이다 이런 말 구절이 있는데 영의 어떤 갖고 있는 색깔이라고 할까요?
<laughs>
자기가 표현하고자 하고 있는 어떤 소리, 음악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 것인지 나오는 말이어서.
개인적으로 사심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. 툭 던졌던 황건하님 노래를 한번 또.
아, 예. 분명히 말씀해 주셨으니까 영의 뭐 거의 첫 등장이기도 하고 자신의 목표, 자신의 욕망을 처음으로 말하는 넘버이기도 해요. 뭐였죠? 아, 잠깐만. 아, 다른 노래가 생각나요. 눈 덮인 산 속에 외로이 선하 눈 위엔 바람에 발.
여기까지. 네. <laughs>
두 분의 해석이 다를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죠.
네.
내가 생각하는 이영은 어떤 걸로 나는 보여주겠다.
정치가 어쩔 수 없이 왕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. 전쟁이나 이런 것이 아닌 이영이 갖고 있는 예술의 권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가 굉장히 큰 고민이고 숙제인 것 같아요. 네.
너무 이렇게 작품 해석을 잘했어.
네. 네, <laughs> 아닙니다. 네.
잘했어. 개인적으로 사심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. 갑자기 긴장되시죠?
네.
선배님 너무 말씀 잘하셔가지고.
<laughs> 그러니까요. 계속 두 번째로 하니까
아,
네.
점점 더 긴장되네.
아, 다음에 먼저 예.
다음번에 이제,
<laughs> 예약을 통해서 정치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인지라 대본을 보면서 제가 강하게 나가지 못하겠더라고요.
아.
부드럽게 설득을 하고 싶은 사람인 것 같아서 어떤 감정으로 생각을 하는가를 계속 고민 중에 있어요.
너무 진짜 두 분 다 훌륭하시다. 멋지다. 역시 요즘은 잘생긴 사람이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다 잘해.
<laughs> 아니,
춤도 잘 추고. 그럼 춤 한 번만 보면 안 돼요?
이런 거 아닌가요? 이런 거 아닌가요? 이런 거 아닌가요?
아, 안 돼!
저는 사실
네.
군산탈출 우수자기도 해요. 뭐 이런 거 하겠, 뭐 이런 거 하겠, 뭐 이런 거 하겠죠. 뭐 이런 거. <laughs> 네. 뭐 이런 거 하겠죠. 뭐 이런 거. <laughs> 네. 네.
이영 역할을 맡으셨으니까 예술적 재능이 엄청 뛰어난 왕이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러면 예술적인 거를 많이 갖고 계시지만 그래도 내가 어떤 면이 더 뛰어났으면 좋겠다.
그런 얘기가 있어요. 뭐 노래 잘하고 음악 잘하는 사람은 그림을 잘 그린다. 근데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려요. <laughs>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조금 부럽더라고요.
오.
이런 거 아닌가요?
저는 뮤지컬 배우긴 한데 건하나 타 배우들 이렇게 보면서 노래나 연기나 춤이나 이런 걸 더 잘하고 싶다라는.
너무 겸손하시다.
네, 아니 진짜 실제로 그렇습니다.
너무 겸손하시고. 그러면 황건하님은 팀이 있잖아요.
네. 네.
네, 그 팀들은 뮤지컬 이렇게 출연한다고 하니까 뭐라고 하세요?
네. 아, 되게 좋아했어요. 사실 라비던스라는 팀이 만들어졌을 때부터 건아 너 조금만 기다려라. 곧 할 거다. 너는 곧 길이 열린다. 계속 이런 얘기를 계속 형들이 해줬어요.
오.
형들한테 이제 말을 했죠. 이제 금악이라는 작품을 하게 됐고 바로 공연 데뷔한다. 형들이 아, 가는 거구나.
간혹. 오.
파이팅 하자.
팀 활동에 좀 지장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아니, 별로 없어요. <laughs>
금악 이렇게 만들어주신 팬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사실 너무 행복했죠. 뮤지컬이라는 거를 드디어 하게 됐는데 이 안에 이런 자잘자잘한 문화들을 또 겪고 있으니까 너무 감사하고 너무 시원해요. <laughs> 그래서 연습용으로도 좋고 너무 잘 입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주 센스 있게 여름 재질로 해줬어. 아주 시원하게 해줬어.
예. 운동도 갖고 좀
그럼 조풍래 님도 지켜보고 계신 팬분들이 또 있을 거예요. 공연 많이 와주시라고 또 한 번씩.
네, 공연 많이 와주시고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무대 그리고 만족스러운 무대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보다 그 사람이 더 잘할 것이다.
아니요, 아니요, 그런 의미는 아니고
응.
바꿀까요? <laughs>
편한데 불편한. <laughs> 네.